반짝반짝 놀이영어.
전래동화로 배우는 영어 속담. 와! 오늘의 이야기는
흉내도깨비. 안녕. 아, 오늘 날씨 참 좋다.
아, 오늘 날씨 참 좋다.
어, 뭐야, 누가 따라하는 거야? 아, 배고파.
아, 배고파.
뭐야?
뭐야?
엥?
엥?
아이, 짜증나.
아이, 짜증나.
뭐야?
뭐야?
어잉?
어잉. 별이, 아까 누가 별이를 막 따라했죠?
네.
기분이 어땠어요?
아, 너무 귀찮고 짜증났어요.
귀찮고 짜증났죠? 오늘 우리가 읽을 이야기에 그렇게 자꾸 따라하는 애가 나와요.
네?
자, 짜잔! 흉내 도깨비. 흉내 도깨비는 다른 사람을 자꾸 따라하는 애인가 봐요.
그럼 아까 걔가 흉내도깨비?
아니, 그건 나였어요. <laughs> 우리 그러면 한번 이야기를 읽어볼까요?
네! 안녕.
흉내 도깨비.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한 농부 부부가 살았어요. 그날도 부부는 밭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죠. 아, 날씨가 참 덥구나. 농부가 방에 들어서며 말했어요. 그러자
날씨가 참 덥구나.
하고 누군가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니겠어요? 부부는 깜짝 놀라 방 안을 두리번거렸어요. 거참 이상하네. 방 안에 우리밖에 없는데.
거참 이상하네. 방안에 우리밖에 없는데.
이번에도 누군가 농부가 한 말을 똑같이 따라했어요. 여보, 천장에서 소리가 나요.
여보, 천장에서 소리가 나요.
아내가 소리치자 농부는 천장을 보며 귀를 쫑긋 세웠죠. 여보, 도깨비가 우리 흉내를 내나 봐요.
여보, 도깨비가 우리 흉내를 내나 봐요.
아내의 말대로 천장에서 흉내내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농부는 아랫마을로 달려가 홍참봉을 데려왔어요. 홍참봉은 천장에 대고 호통을 쳤죠. 네 이놈! 왜 남의 집 천장에 숨어있느냐?
네 이놈! 왜 남의 집 천장에 숨어 있느냐?
흉내 도깨비도 똑같이 호통을 쳤어요. 어허, 당장 나오지 못할까? 하지만 똑같이 흉내내는 소리만 들려올 뿐이었어요. 홍참봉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돌아갔죠. 아니, 별이, 이 농부 부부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글쎄요.
별이라면 기분이 어땠을 것 같아요?
너무 귀찮을 것 같아요.
너무 귀찮겠죠?
네.
우리 농부 부부는 도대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한번 봅시다.
봅시다.
농부 부부는 도깨비가 말을 따라하는 게 성가셨어요. 할 수 없이 방 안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천장에 있는 도깨비가 먼저 말을 걸어왔어요.
아저씨, 제가 누구게요?
아저씨, 제가 누구게요? 농부는 이때다 싶어 흉내 도깨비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아무 말이 없자 도깨비가 또 먼저 말을 걸었어요.
왜 말을 안 해요? 너무 심심하잖아요.
왜 말을 안 해요? 너무 심심하잖아요. 이번에는 농부의 아내가 도깨비의 말을 그대로 따라했죠. 온종일 부부는 도깨비의 말을 똑같이 흉내냈어요. 그러자 흉내 도깨비가 지쳐서 도망을 가고 말았죠. 부부는 다시 방 안에서 편하게 말을 하고 살았답니다. <laughs> 와, 도깨비도 도망갔네요.
도깨비도 자기 말을 따라하는 게 귀찮았나 봐요.
맞아요. 도망가는 도깨비를 보니까 너무너무 통쾌하네요. 그쵸?
네.
아니, 농부 부부는 도깨비를 어떻게 쫓아냈나요?
도깨비가 하는 말을 똑같이 따라했어요.
도깨비랑 같은 방법을 썼네요.
네.
농부 부부가 도깨비에게 네가 내 입장에 한번 되어봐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걸 사자성어로 뭐라고 하는지 별이 혹시 알아요?
네, 그건 제가 알아요.
그게 뭐죠?
역지사지!
맞아요. 역지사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그 입장이 어떤지 알아보는 것. 그러면 그것과 비슷한 영어 속담이 있어요.
네.
네가 내 입장이 되어봐. 뭐라고 하냐면요. Put yourself in my shoes.
Put
<laughs> Put yourself
Put yourself
in my shoes.
in my shoes.
Put yourself. 널 넣어봐. In my shoes. 내 신발에, 내 입장에 너를 넣어봐. 네가 서봐. 이런 뜻이 돼서 내 입장이 되어봐 라는 뜻이 돼요. 만약에 그의 입장이 되어봐. 그렇게 말할 때는 put yourself in his shoes 라고 얘기하면 돼요. 쉽죠?
반대로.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Put yourself
Put yourself in my shoes.
in my shoes. Put yourself in my shoes.
Put yourself in my shoes.
Very good job. 너무 잘했어요. 역지사지 put yourself in my shoes. 그럼 오늘 배운 흉내도깨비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또 만나요. 그럼 안녕!